티로보틱스요.
다시 한번요.
티로보틱스.
T 로보틱스고요.
네.
말씀하세요.
21,810원요. 1,810원요.
21,810원이요.
예, 10%. 이걸 사놓고 안 봤더니만 이렇게 빠져가 있네요. <laughs>
뭐 괜찮습니다. 빠질 자리였어요.
아, 그래요?
일단 T로보틱스는요, 뭐 일단은 사실 로봇 관련주도 한때 이제 우리가 2차전지 막 급등 나올 때 로봇 관련주도 옆에서 같이 따라 올라갔던 기업 중에 하나예요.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지금의 반도체가 날아갈 때 뭐 원자력 관련주 막 올라가기도 하고, 뭐 반도체가 날아갈 때 요즘에 저기 뭐냐 조선 관련주들도 막 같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테마가 한 테마만 대장이 돼가지고 막 끌어올라가진 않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작년 8월 달에는 2차전지가 막 올라가기 시작할 때 로봇 관련주에 대한 열광들이 있어가지고 주가가 급등 나왔는데 요즘 특징이 올라왔던 종목이 다시 올라가는 경우가 잘 없어요. 근데 요즘뿐만 아니라 이건 원래 그랬는데 올라왔던 기업들이 다시 막 시세를 내고 올라가는 경우는 잘 안 나옵니다. 특히나 로봇 관련주가 사실 언제 어디서나 어느 시기에 이야기해도 참 미래가 전망이 밝은 기업이잖아요. 로봇 관련주를 80년대 이야기해도 미래가 밝은 기업이고요. 85년도에 이야기해도 밝고요. 90년도 이야기해도 밝고 95년도에 이야기해도 밝고 2000년도에 <laughs> 이야기해도 밝고 10년도 이야기해도 밝고 15년, 20년, 25년, 30년, 2050년에 이야기해도 로봇 관련주는 전망이 밝아요. 그래서 그 로봇 관련주는 투자가 정말 애매한 게 진짜로 내가 멀리 보고 장기로 가져갈 생각이 아니라 단타를 칠 생각이면은 정말로 그냥 짧은 매매를 잘했어야 되고요. 장기로 가져갈 거다라고 한다면 사실 로봇 산업은 뭐 나쁠 리야 있겠습니까? 앞으로 로봇이 점점 나오겠죠. 뭐 물론 지금 상용화가 안 되고 있을 뿐인 거지 거품만 무성하고 소문만 무성해서 이렇게 적자가 나는 기업이 저렇게 주가가 뭐 10배까지 급등 나오는 이런 거품만 만들어지는 것뿐인 거지 사실 로봇 관련주를 투자한다라는 개념으로 봤을 때는요. 장기로 보지 않으면 사실 승산을 얻기가 되게 힘들 거라고 봐요, 저는. 그래서 이거는 시청자님이 뭐 어쨌든 투자를 뭐 잘 하셨든 잘못하셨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결과는 지금 거품이 빠지고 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5,000원짜리, 뭐 3,000원짜리 이게 지금 39,000원까지 올라갔다 내려가고 있으니 거품이 올라왔다가 빠지고 있는 과정이라 생각해야 될 것 같고요. 이게 이제 어디까지 빠질 것인가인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난번에 횡보하고 있었던 자리, 그러니까 한때 좀 자리가 이렇게 잡혀있던 10,000원에서 밑으로는 이제 한 6,000원인 것 같고요. 6,000원에서 10,000원짜리쯤 이 언저리에 자리를 잡을 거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 자리에 만약에 자리를 이 언저리 이 6,000원부터 10,000원 사이 어딘가에 자리를 잡게 된다면은 그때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장기로 가져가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로봇 관련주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기로 본다면은 승산이 없는 기업은 아니거든요. 근데 좀 짧게 보고 눈앞을 본다면은 글쎄요.
네.
그냥 단기 대응을 잘하고 나오셨어야 되는데 그건 이제 끝났고 사실 물 건너갔죠. 올 4월 달이라든가 이런 데 저점 깰 때 빠지거나 단기적으로 빨리 손절하거나 했었어야 되는데 그건 이제 너무 시간이 많이 지나갔기 때문에 그냥 어쩔 수 없이 시청자님은 선택권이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장기로 가져가야 될 것 같고요. 기업은 장기로 가져가기 좋습니까? 라고 하면 전망은 좋은데 재무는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전망은 당연히 좋죠. 뭐 하냐면 티로보틱스가 이름부터 로봇 들어가 있고 지금 자율주행 로봇부터 해서 진공 로봇 이런 거 하고 의료 재활 로봇 이런 거 만들고 있는데 전망이 안 좋을 수가 있겠습니까? 로봇인데요. 근데 뭐 전망이 좋지만 회사 재무가 안 좋은 건 별개 이야기인 겁니다. 그죠? 그래서 전망이 아무리 좋다고 한들 회사가 돈이 없으면 뭐 전망 좋은 걸 운영해 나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돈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이제 시청자님이 겪어야 되는 가장 큰 리스크는 유상증자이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만약 유상증자를 하게 된다면 주가가 이제 5,000원대까지라든가 이렇게 밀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 유상증자를 한다 할 때 유상증자를 받을지 말지를 다시 한번 상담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유상증자 없이 간다면 제일 베스트긴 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주가가 바로 올라가기 힘들고 로봇 관련주 지금 당장 분위기 만들어지긴 힘들어서 만약 만들어진다 하더라도 내년 CES 2025 이런 거 2025 할 때 로봇 관련주들이 약간 꿈틀거리기 시작할 거고 내년 한 중반기 하반기쯤 돼서 이제 테슬라에서 만들고 있는 로봇들이 조금 더 이렇게 시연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내년 한 중후반쯤에 시세를 조금 내는 모습을 만든다면 그때가 이제 상승의 초입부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1년간은 그냥 자리 잡을 때까지 내버려 두세요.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아까 말한 것처럼 선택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상증자를 하면은 어쨌든 좀 안 좋은 상황으로 생기고 일이 꼬이긴 한데 그거는 그때 돼서 생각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요. 지금은 유상증자를 안 할 수 있다라는 그 희망을 가지시고 6,000원부터 10,000원 이 사이 언저리쯤 자리를 잡는 게 중요합니다. 더 이상 안 빠지고 내려가야 돼요. 이렇게 하향을 하면서 이렇게 대각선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옆으로 가는 그림이 언젠가 나오게 된다면은 그때 다시 한번 전화를 주세요. 그게 5,000원이 되었든 6,000원 되었든 8,000원 되었든 그건 상관없습니다. 옆으로 가면은 최소한 6개월 정도 지켜보다가 다시 한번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